우선 그들의 태생적 환경부터 보자. 멕시코 고원, 화산이 품은 차가운 호수, 빙점에 가까운 물은 맑고 숲에서 스며든 영양분이 풍부하다. 이 고요한 수중 세계가 바로
많은 경우 그들은 처음부터 중심에 있지 않았다. 하지만 그들은 이제 중심에 섰다.
가난했고 배제되었으며 쉽게 무시당했다. 그럼에도 꿈은 날았다.
아무리 애써도 안쪽으로는 들어갈 수 없다는 걸 매번 다시 깨닫게 된다.
드나 바깥이라고 부르는 곳. 누구는 흘려보지만 우리에겐 길이 되고 숨이 되고 이야기가 된다. 그래서 주변성은 단순한 조건이 아니라 하나의
잘 말을 꺼냈다. 아무 반응도 없었다. 같은 이야기를 누군가가 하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. 밀려난 기억이 차곡차곡 쌓이고 존중받지 못한 감각이 일상 속에 스며.